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제가 어, 설명해 드릴 토지는 어, 용인 시청 주변으로 해갖고 지금 나온 토지인데요. 자, 지금 시청을 주변으로 해갖고 보시면 지금 어, 요 앞쪽에 이 네모 박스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 있죠. 요 라인, 자, 보세요. 어, 지금 여기, 예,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용인 시청 앞에 생긴 역삼지구죠. 역삼지구. 여기도 지금 개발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서용인, 어, 서용인 아이씨가 개통됐고요. 그리고 여기 삼가역, 삼가역이 있고, 자, 삼가역이 있고 역삼지구가 있는 지금 상황이죠. 이 시청이 있고, 그러면 자, 제 생각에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땅의 위치는 요 지금 역삼지구가 들어간 요쪽 라인, 자, 여기가 지금 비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예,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렇게 치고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어, 여기 지금 타운하우스 보이시죠? 여기, 예, 타운하우스도 어, 요런 식으로 있고요. 어, 제가 그 등기부등본이랑 이런 걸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이쪽에 있는 땅, 지금 여기, 예, 여기 있는 땅이 이천십일 년도에 뭐 평당 한 뭐 백오십에 매입을 했더라고요. 어, 그리고 주변 시세가 여기 지금, 어, 용인시청 이 앞쪽으로는 주변 시세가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맹지인데 이렇게 찍어보면 이게 한 이만 이천 평 정도 돼요. 근데 무지개 신탁이라는 회사에서 이거를 이만 이천 평 정도를 매입을 했더라고요. 이게 자세히 보면 맹지구, 어, 좀 굉장히 크죠. 이만 이천 평이면 여기 뭐 이백 미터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자, 이거를 매입을 해놨다라는 거는 평당 이걸 얼마에 매입했냐? 한 백오십만 원 정도에, 어, 매입을 했더라고요. 그 백오십만 원에 매입해서 전체 금액이 삼백, 한 이십억에서 사십억 가까이 되는 금액인데, 자, 이 정도로 매입을 해놨으면 뭔가를 할 수도 있는 땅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시청으로 해서 여기 삼가역 있고, 그리고 여기 이 빨간 박스 안에 역삼지구. 자, 역삼지구가 생기면 요 앞쪽에 요렇게 이만 이천 평을 매입한 토지 근처로, 자, 요 라인으로 만약에 투자를 한, 하면은 굉장히 좋은 건데, 자, 주변 시세가 평당 임야 거래되는 게 지금 이백오십, 삼백 막 이렇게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러니까 임야가 한 뭐 칠십억대, 막 육십억대 이렇게 상당히 가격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비싸요, 여러분들. 그래서 투자로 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자, 저희가 이제 가져온 거는 여기, 여기, 예, 요쯤, 자, 여기 위치에 있는 땅을 저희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위치로 보면 굉장히 좋은 여건에 어, 위치에 있죠. 자, 서용인 있고, 삼가역 있고, 시청 있고, 역삼지구 있고, 여기 타운하우스 지금 들어오고 있고. 자, 그러면 요 라인 쪽으로 지금 벌써 가격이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서 칠십억, 육십억, 오십억 막 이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는데, 저희가 그보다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하고 있고요. 자, 이 땅의 장점은 뭐냐? 자, 앞쪽에 저희가 분할을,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건폐율과 이 용적률에 맞춰서 어, 이백 평을 분양을 하면 거기에 한 사십 평 정도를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임야를 다 밀고 건축까지 가능한 땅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빨리 서둘러 갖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좀 분양을 좀, 어, 할 수 있게. 자, 이 필지도 거의 이제 마감이라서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나머지는 뒤에 이제 투자용 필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만큼 들어오시면 되고요. 어, 도로 다 물고 있고요. 도로까지 다 끼고 건축까지 가능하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 뭐 주말 농장이든 전원주택을 좀 지, 짓겠다 이런 분들도 뭐, 어, 가능하시고, 아니면 뭐 투자 겸 뭐 내가 그냥 가지고 있겠다, 나중에 뭔가 여기를 뭔가 하겠다라는 분들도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마지막으로 이제 한 필지 정도가 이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어, 연락을 빨리 주시면 되고요. 어, 금액대는, 어, 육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사이, 어, 요렇게 위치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상담을, 어, 저희가 빨리 해드리겠습니다.